아니, 직업별 각성기를 보여달라는데 각성기를 해야지 씨댕 각성기를 보여주지. 수련장 가면 돼? 나와요? 수련장 가면 각성기 쓸 수 있나? 오케이, 가볼게. 자, 기공사 여러분들 각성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어떤 식으로 바뀌었을지 한번 볼게요. 어, 여기 있다! 홀딩기. 기를 끌어모은 뒤 전방으로 기를 강력하게 쏟아낸다. 홀딩 가능하며 일 점 오 초 동안 에너지를 뿜어내며 오 회에 걸쳐 최대 오만 팔천팔백팔십의 피해를 주고 이후 동료가 나타나 함께 전방으로 일 점 이 초 동안 피해를 준다. 이거 그거 아니야? 가메가메 하 했는데 그 오반이 쏠 때 갑자기 어? 옆에서 오공이가 도와줬잖아 형들. 오공이 도와주잖아. 자, 간다. 자, 한번 써볼게요. 하! 오! 오! 개간지 뭐야? 야, 미쳤다 개간지. 와, 개간지인데? 오공 뒤에서 나타나는 거 개간지야 뭐야? 야, 개한건! 가메가메! 하! 데미지는 약간 좀 아쉬운데요? 잠깐만요. 와, 여러분들 이런 스킬입니다. 가메가메! 하! 야, 근데 형들 이게 홀딩이라. 오오오오오! 야, 위치도 바뀌네. 자, 위치도 바뀌어요. 처음에 이렇게 파란색 기는 바뀌고 제일 마지막 거 안 바뀌어. 오! 와! 자, 일단 제가 보여드릴 거는 여러분들 기공사 그리고 블래스터입니다. 자, 기공사 각성기였습니다. 기공사 각성기 형님들. 블레 각성기 한번 보겠습니다. 그러면 기존 각성기도 바뀌었습니다. 블래스터 같은 경우는 일단 기존 각성기 한번 해볼게요. 오! 원래 한 발씩 탕 탕 탕 탕 탕 이렇게 떨어졌는데, 자, 바뀌었고요. 확실히 좋게 바뀌었어요. 오, 이제 다라라라라라 이렇게 떨어지네. 와, 이제 그래, 이 정도는 됐어야 돼 형들, 진짜로. 자, 그 다음에 new 각성기 헤비터렛 소환. 예광포를 발사해 헤비터렛을 낙하시켜 만 오천 피해를 주며 공중에 띄우고, 헤비터렛은 기관포와 미사일 발사대를 무장하고 있으며 이십오 초 동안 캐릭터를 도와 주변을 공격한다. 소환애들 일단 데미지를 주네. 토르비욘! 어, 뭐야 씨발.
아니 그냥 하이머딩 거잖아 이거. 하이머딩 거 아니냐? 하이머딩 거 지리노. 아니 근데 지속대 괜찮네 형님들. 지속대. 어 나와라. 야! 아 근데 얘 피가 있네. 뒤지는 거 아니야? 전맥에 맞고 막. 야! 다섯 대 소환! 이 새끼가! 까불엉! 까불어용! 아, 한 대밖에 소환 안 되네. 아, 씨. 까비. 아, 쓰레기네. 아, 그러네. 야, 허수아비가 되네. 야, 허수 어그로를 어그로가 끌리네. 어그로가 어그로가 끌려. 얘네도 어그로 끌릴 거 아니야. 아니 근데 봐봐. 야, 이제 이제 야, 이제 그 뭐야, 시련회랑 할 때 허수아비에 위장망태 들고 가잖아. 필요 없다. 어? 블래스터만 있으면 이제 시댕! 어? 허수아비 대신 헤비터렛 깔고 다 위장망태 쓰면 돼. 안 싸워도 된다. 아, 다른 직업도 한번 확인해보자고. 오케이, 전 직업 다 볼게. 인벤 게시판에서 전 직업 다 한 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빅뱅 뭐야? 아니 이러면 짤은 있는데, 와! 와, 대현 식간지인데? 호카이, 회오리, 블래스터. <laughs> 와, 인파도 간지야. 와! 배마. 와, 배마! 배마 미쳤는데? 아르카나, 서머너. 와, 바트. 와, 대박. 신규 각성기는 이렇게만 보죠 여러분들. 제일 자세한 건 두 개만 보고 여기 인벤 티케 올리신 요걸로 대체하겠습니다. 하나는 어떻게 다 들어가? 어, 일단 워로드는 약간 요런 각성기네요 여러분들. 화질 좀 안 좋은 거 이해 좀 해주시고요. 버프인가? 뭐야 이게, 이게 뭐 하는 거예요? 워로드 형님들 뭐 하는 거죠? 치명타 이십 퍼센트. 오, 파티 버프. 오, 괜찮네. 몇 초 지속이죠? 소환시 데미지에 치명타 이십 퍼센트 팔 초. 오, 오, 괜찮네요. 버프 스킬이네. 버서커는 뭐 데미지 이렇게. 와, 진짜 간지. <gasps> 야, 데미지가 제일 많이 뜨는 것 같은데 버서커가? 와, 버서커 진짜 멋있다. 이것도 이번에도 이 타네. <clears throat> 디트. 디트는 빅뱅이라고 이렇게 와, 불 타면서 데미지 네, 이렇게 주는 거고, 이렇게 윙 모아가지고. 그 다음 대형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원거리 각성, 저격, 세방, 무력화 최상이래요 여러분들. 무력화 최상. 와, 근데 쏘니까 이게 피통 초록색으로 돼버리네. 바로 그래픽 파괴술. 자, 그 다음 호크아이 같은 경우는 뱅글뱅글 회오리 바람. 블레스는 아까 보여드렸고요. 제가 기공사도 제 걸로 보여드렸고, 어, 인파이터. 와, 인파이터 근데 엄청 멋지다 진짜. 와, 기모아가지고 빵. 자, 그 다음 배틀마스터가, 배틀마스터 진짜 멋진 것 같아요 여러분들. 배마는 진짜 그거네. 왔다 갔다. 와, 진짜 화려하고. 배마 여러 명 있을 때 좀 근데 범위가 음, PVP에서 쓸만할지 모르겠고. 자, 그 다음에 서머너 궁극기. 와, 잡아먹기 서머너 궁. 그 다음 바드 궁극기는, 와, 바드 궁극기 진짜 이쁘다. 와. 자, 이렇게 여러분들 간단하게 확인했습니다. 여기 인벤 게시글 참고했으니까 여러분들 알아주시고요. 우리 분홍산타님이 올리신 글 참고했고요. 하나하나 다 못 보여드려 죄송합니다. 자, 여러분들, 여러분들의 그 궁극기 사용 소감 유튜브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또 하나하나 읽어보고 좀 참고하겠습니다. 많이들 달아주시고요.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